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지시대 여러분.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래간만에 센터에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후후후후. 오늘 이렇게 제가 아주 굉장히 편한 복장을 하고 센터에 왔거든요. 어, 아는 언니가 센터에 잠깐 구경 오고 싶다 해서 차도 마실 겸 한번 제가 들고 다니면서, 이게 뭐냐고요? 바구니, 바구니, <laughs> 꽃바구니. 예, 저희 센터가 굉장히 커피숍처럼 아늑하고 편안한 곳이에요. 편안한 곳. 안쪽에서 예, 우리 차도 마시고 아늑하게 담소 나올 수 있는 공간입니다. 예, 분위기가 굉장히 커피숍 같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오면 뭐 센터 같은 느낌보다는 커피숍 같아요 라고 말씀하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뺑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니 로고 보이시죠? 네, 로고와 보정 속옷 마네킹에 입혀놨습니다. 예쁘죠? 브라 팬티를 이렇게 마네킹에 입혀놓은 걸 영상에 담아봅니다. 네. 슈트, 바디 슈트. 얘도 수영복으로 많이 입었던 우리 몰디브 바디 슈트예요. 음, 곳곳이 이렇게 소품이 준비가 되어 있어서 여기 센터장님이 이 센터를 얼마나 아끼고 예쁜 공간으로 꾸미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엿보이고 있습니다. 네, 밖에, 안에서 밖에 내다보는 전경입니다. 어두워서 마네킹 두 개가 잘 안 보이네요. 자, 의자가 가지런히 놓여 있습니다. 자, 이곳에서 어, 활동도 하지만 이곳에 와서 교육을 받고 전문가로서 기본 사업자의 자세와 전문가로서 기술과 스킬을 배우는 장소예요. 전문가로 탄생하신 분들이 무수히 많겠죠? 체형관리사분들, 어, 월천댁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기는 어디냐면 피팅룸이라고, 예, 보정 속옷을 시착해 볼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에요. 자, 커튼을 젖히면, 자, 상제리 <laughs> 등이 보이네요. 아름다운 등이. 자, 이곳에서 거울도 준비가 되어 있고, 여기에서 이렇게 음. <laughs> 닫겠습니다. 자, 네, 의자가, 네, 테이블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소독, 저도 소독 좀 한번 발라볼까요? 소독도 있고 예쁘게 센터를 꾸며 놓으셨습니다. 어, 저기는 보정 속옷 다양하게 예, 샘플링 식으로 이렇게 걸어놨습니다. 꾸며져 있어요. 여기는 어디냐면요, 속옷, 네, 어, 팬티를 선물 포장을 딱 해서 이렇게 예쁘게 디피해 놓았네요.
I said I'm really fine. 아무렇지 않은 척 아무도 모르게 조심하는데 또 티가 났나 봐.
음, 귀엽죠? <laughs> 너무 귀엽죠?
I said I'm really fine.
네.
너와 함께 했었던 시간이 길었었나 봐.
여기 마네킹에 보면 스포츠웨어처럼 있잖아요. 래시가드, 운동복.
난 네 옷을 또 보고 있어.
네.
Hey, hey,
굉장히 널널하게 되어 있죠?
I can't control.
자, 이것으로 센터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I miss you, baby.
안녕.